오늘 희생당한 신수들을 깨어난 숲에서 다시 만나기를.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안개신의 기억 속에서 오래 버틸 수 없을 거예요. 조심하세요. 부서지고 깨진 공간에서 타들어가는 열기, 스스로 괴로워하며 저항하고 있어요. 구조물이 녹아내린 곳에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침착하세요. 저 검의 파편은 열기를 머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활용한다면 전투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연의 기운이 남아있군요. 잘 이용한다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열기 속에서 위험을 감수하면 강대한 힘을 얻을 수 있어요.
안녕, 반가운 손님들. 퍼포먼스 준비됐어?
아주 오래전 기억 저편의 사진이에요. 자이엔의 힘을 이용해 이 공간의 하늘 끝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내 주위에 정령들 지켜!
이것 좀 봐! 진짜 번개가 뭔지 보여줄게. 오른쪽!
다이앤이 자신을 중심으로 번개의 힘을 방출하려고 해요. 다이앤과 번개 사이의 작은 틈을 노리세요.
너무 느려. 요리조리 잘 숨는데.
다이앤이 방출하는 번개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어지러워. 다들 하나, 둘. 이것 좀 봐! 빛보다 빠른 번개 정령! 발사! 보여봐! 빛보다 빠른 번개 정령! 발사! 이번엔 어떤 친구를 불러볼까? 조금만 기다려!
갑자기 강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 모습은 머랭의 안개가 무자비한 힘이군요. 이 번개를 제어할 수 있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혹시 주사위 한번 굴려보지 않겠어?
호루스, 이게 무슨... 자칫하면 한기에 취약해질 것 같아요.
엽.
피격에 유의하세요.
날 이렇게 미치게 좋은 기회가 될 거야. 혹시 게임 좋아하니? 자, 시작. 너도 마음에 들 거야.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할 거야.
방심했군요. 환상 속에 갇힌 것 같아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방법을 찾아보죠.
둘, 셋.
바닥에 저 숫자, 이 공간을 빠져나갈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지금이 기회예요. 모험가님. 이 따뜻한 안개는 깨어난 숲에 있는 것 같이 포근한 기분이 들어요.
언젠간 나도 주사.
머랭이 아주 든든해졌군요.
저를 방해하면 반드시 대가를 치러줄 겁니다.
이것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이 나눠진 느낌이군요. 그가 하는 행동에 집중하세요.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결과는 침묵으로 끝날 것입니다.
죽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모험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
삶은 멀어지고
죽음이 있는 곳은 역시 위험해 보여요.
죽음이 오고 있습니다. 이대로 두면 제게 굴복하실 것입니다. 균형을 맞추겠습니다.
공간이 바뀐 것 같군요. 저도 이해하기 어렵지만 극복해야 해요.
미로 같은 삶에서 벗어나 보십시오. 죽음만이 탈출구가 되어줄 겁니다.
이곳을 죽음으로 덮으려 하고 있어요. 저 죽음을 생명으로 덮는다면 모험가님이 위험하겠지만
이제 당신도 신탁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안개신의 힘을 느끼십시오. 당신의 생명을 꺼트리겠습니다. 조화를 이루겠습니다. 결국 제게 맞서지 못할 것입니다.
모험가님의 영혼이 흐트러진 것 같아요. 영혼이 그에게 닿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결과는 침묵으로 끝날 것입니다. 죽음을 맞이하십시오. 안식의 시간. 한순간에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조화를 이루겠습니다. 이제 당신도 신탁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삶은 시선이 따릅니다. 안개신의 힘을 느끼십시오. 두려워 저의 계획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삶은 무너지고 죽음이 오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제게 행복하실 것입니다. 안심하세요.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나는
안타깝지만 그의 믿음은 틀린 것 같아요.